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예, 지수가 사 개월 만에 종가 기준으로 이천육백 선을 돌파하는 시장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 이천육백 선을 돌파하는 데는 외국인의 수급 없이 이천육백 선을 돌파했다는데 굉장히 의미를 갖겠고요. 또 지금 현재 그 오늘 신고가 종목이 예, 사십다섯 개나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그 열세 개 종목이 역사적인 신고가를 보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지수가 그 지금 현재 이천육백 선을 돌파하고 안착했기 때문에 이 앞에 고점은 이천육백삼십오 그리고 이천육백팔십 전후에 있다고 생각하면 지금은 단기적으로 이천오백오십 라인, 이 라인이 지지라인이 될 것이고 위로 이제 삼십과 오십 라인에서 차례대로 영역이 있을 텐데 가격 조율이 나오면 당연히 위로의 변화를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미 볼륨이 여기서 이렇게 늘어난 다음에 줄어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은 시장은, 시장은 위로 올라가면 매도 압력이 있겠지만 내릴 때마다 저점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여전히 유효하겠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 고점 갱신이 나왔거든요. 칠백육십팔이라는 자리를 넘어섰다. 그래서 코스닥은 오늘 헬스케어나 뭐 이차전지 모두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 됐는데 시장 흐름상으로는 이런 흐름들은 내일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내일장에서 시장을 바라봐야 될 종목은 기본적으로는 뭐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그 네이처셀 같은 이런 종목들이 예, 지금 현재 바닥에서 이틀 정도 올라 있는데 가격 조율을 받고 연차, 연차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미국의 의료기관으로부터 서비스 계약을 체결했던 토마토 시스템 같은 경우에 실질적으로는 뭐 오른 폭이 뭐 십이 퍼센트인데 가격 조율을 받고 올라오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였고요. 마지막으로는 항공 우주 관련이면서 엘케이삼양, 가격적으로 큰 부담이 없는 이런 자리라서 이런 종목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종목들의 움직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지금 이제 그 토마토 네이처셀이죠. 네이처셀이고요. 네이처셀이 이렇게 일차적인 상승을 하고 나서 가격을 약 지금 이제 삼 개월 가까이를 조정받고 처음으로 고개를 들었기 때문에 이만 원대의 저항은 있을 수가 있고, 아랫단으로 이만 원 맞고 저항으로 내려오면 만 구천 원, 오백 원 이하에서 적극적인 매수해서 이만 삼천 원 전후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예, 두 번째 종목은요, 토마토 시스템입니다. 이 종목도 예, 실질적으로 그 상당한 오랜 시간 동안 가격 조율을 보인 다음에 첫 번째로 상승하고 나서 일주일가량 가격 조율 받고 다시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제 쌍봉에 대한 이런 부담감은 있지만 여기가 이 음봉을 먹고 올라왔던 이런 자리라면 여기는 오천칠백 원대 이런 자리는 좋은 매수의 기회이다 이렇게 보였고, 가격 조율을 오면 육천칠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엘케이 삼양이거든요. 엘케이 삼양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주가가 여기 이제 여기 일차적인 상승을 하고 나서 가격 조율이 연속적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연속적으로 들어왔는데 지금은 여기 보시면 십일월 이후에 가격이 지금 쌍봉 맞고 그냥 쭉 밀어서 첫 번째로 올린 목이니까 여기는 기본적으로는 저점에서 이천사백 선에서 사고 이천칠백 원대 여기를 노려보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엘케이 삼양은 뭐 우주항공 관련 종목으로서 이제 뭐 지금 이제 그 새로운 우주항공 관련주들이 요즘 이제 지난 주말에 살짝 움직였을 때도 움직이지 못했다가 오늘 움직였는데 저는 뭐 위로의 변화 추가적으로 위로 나올 것 같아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어, 시장이 이렇게 많이 좋아지고 있고요. 많이 좋아지고 있고 오늘은 미국 시장이 열리지 않는 날이니까 예, 오늘 우리 시장이 내일 아침에도 현재 라인에서 올라갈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가격 상승에 대한 부담감이 있다. 그렇게 보면 지금은 따라가는 것보다 가격 조율을 하는 이런 데 있을 때 매매 포인트를 잡아가는 전략이 유효하겠다. 그렇게 보겠고요. 지금은 내리면 예, 크게 보면 지금 이제 뭐 낙폭이 예, 지금 최근에 올라올 때 반대로 내렸던 섹터들하고 지금 현재 상승을 주도했던 섹터들 가운데서는 가격 조율을 먼저 받았던 쪽을 노려보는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예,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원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